안녕하세요 형님들. 좀 이벤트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여기 오른쪽 밑에 비에고 얼굴 있는 거 있죠? 이걸 클릭을 하시면 도전 모드랑 이야기 모드가 있어요. 이 이야기 모드를 깨야 도전 모드를 할 수 있어요. 전 다 깼기 때문에 이게 오 단계까지 다 나와 있는데 이 오 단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귀찮으시더라도 꼭 해야 돼요. 이거 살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씩 꼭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원거리가 좋아요. 근거리 해보니까 너무 약하더라고요. 오 단계까지 다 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왜냐면 이거 다음에 또 뭐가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그리고 버프는 저는 망령을 추천드립니다. 망령이 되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상점에는 웬만하면 공격력이나 뭐 피흡, 공속 요것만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망령을 하면은 이렇게 망령이 소환이 돼요. 엄청 편하죠? 개꿀입니다 이거. 음, 요거로 갈게요. 처음에는 템이 좋은 게 별로 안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 공격력 나오면 공격력 사고, 자, 망령 버프를 해드릴게요. 요거 세 번째 거 공속 사고 요런 거 사고, 음, 이건 안 살게요. 보스몹이 나오는데 보스몹은 무조건 죽여주셔야 돼요. 오백 원씩 주기 때문에. 피 떨어졌다 싶으면은 더블유도 피 채워주고. 망령 때문에 지금 돈을 엄청 많이 벌었죠? 천칠백 원. 공격력이 증가. 공격력. 음, 패스. 망령이 죽으면은 폭발하는 버프를 썼기 때문에 지금 죽어도 피해를 입힙니다. 어, 어, 거드, 거대한 히드라 이거 엄청 좋아요. 망령이 공격하는 것도 거드라가 터지기 때문에, 그리고 거드라 터져도 이거 창이 박히거든요. 그럼 이 스킬을 썼을 때 아닌가? 거드라 창이 안 박히나? 아무튼 엄청 좋습니다. 망령이 치는 것도 거드라가 터지기 때문에. 또 망령 버프, 공격력, 어, 이건 좀 이렇게 묶어둘 수가 있어요. 좋은 건 나왔는데 돈이 없을 때.
이렇게 적 중간에 망령을 소환해주면서 폭발이 더 커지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꼭 하셔야 돼요, 이거 형님들. Q 스킬은 좀 후반에 필요가 없어요. 창 박히게 해서 E 스킬 쓰는 위주로. 피흡을 좋아하기 때문에 공속. 피흡을 쓰면 더블 스킬을 안 써도 되기 때문에 피흡도 좀 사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거 은근 그리고 재밌어요. 어... 어, 뭐야. 별론 것 같은데? 이걸 저장해주고 공속 사고 이것도 저장해주고. 한번 다 깨신 분은 이거 끝까지 안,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저는 보여드리려고 끝까지 하고 있는데 중간까지만 하면 퀘스트 다 깰 수 있어요.
벽도 너무 일찍. 요거 사고, 요거 사고. 버드라랑 망령 때문에 보스가 금방 녹죠? 망령. 어? 거드라 하나 더 나왔는데? 중복되나? 피읍이 좀 많기 때문에 금방금방 찹니다.
망령이 없으면 이게 좀 힘들어요, 형님들. 망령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힘들다기보다는 좀 귀찮아지죠, 나중에? 몬스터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이구, 사천이나 모였네요. 망령 또. 고드라가 이게 중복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계속 사볼게요. 음...
보드라랑 망령 있으니까 엄청 편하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기본 공격만 하면 됩니다. 이걸 이렇게 하고, 아이고. 자, 마지막 라운드. 원래 이거 힘든데 망령 있으면 엄청 쉬워요. 금방 죽습니다, 보스가. 녹아버리죠? 자, 이렇게 끝이 납니다. 자, 이렇게 다 끝내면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자, 밑에 재능을 눌러주고 이거 버프를 전 다 했는, 해서 이렇게 됐는데 이걸 업그레이드를 눌러줘요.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눌러주고 나가서 왼쪽 이벤트를 누르면 밑에 축복의 빛 군도 있죠? 이거를 눌러주면 이렇게 일일 퀘스트를 얻을 수가 있어요.
하루에 백 원 정도 줍니다. 도전은 한 번 하면 못 받고 이걸 꼭 받으셔야 돼요. 일 일은 하루에 한 번 할 수 있어요. 상점에 가, 상점에 가시면 이렇게 뭐 랭크 보호막 카드, 불굴 카드를 살 수 있어요. 거의 다 샀는데 오늘은 이걸 살게요. 자, 다 샀죠? 이거 매일매일 하셔야 됩니다. 불굴 카드. 이것도 포로의 힘 주거든요. 이거랑 이거. 포로의 힘 꼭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